어느 동굴에 사람이 되고 싶은 곰 엘리가 살고 있었어요.
북실북실한 털 싫어. 나도 사람이 되고 싶어. 뭐라고? 마녀한테 사람이 되는 사탕이 있다고? 어딘데?
소문을 들은 곰 엘리는 곧장 마녀의 집으로 찾아갔어요.
마녀님! 마녀님!
누구냐?
저 곰 엘리예요. 안녕하세요. 사람이 되는 사탕을 갖고 있으시다고 해서 찾아왔어요.
아니, 소문이 곰한테까지 났다고? 맞아. 이건 사람이 되게 해주는 마법의 힘을 가진 사탕이야.
우와, 감사합니다.
근데 이건 총 세 개가 있어야 되는데 나에게 지금 하나밖에 없어. 세 개로 늘리는 마법을 써야 하는데 음, 너가 그 정도로 간절한지는 잘 모르겠으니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?
네? 잘 맞춰보겠습니다.
옛날 옛적에도 사람이 되고 싶어서 찾아온 곰들이 있었지. 그들에게는 이 사탕이 없었어. 대신 두 가지의 음식을 먹고 백 일 동안 동굴에서 수련하라고 했거든. 이 음식이 뭐였을까?
아, 내가 포기했던 그 방법? 정답은 마늘과 쑥입니다.
오, 생각보다 제법인데? 좋아, 그럼 세 개로 만들어줄게. 자, 어때? 세 개야.
사람으로 변하는 사탕을 먹은 곰 엘리는 드디어 사람이 되었어요.
우와, 어떻게 한 거예요?
알고 싶어? 그럼 마법의 주문을 한번 외워보렴. 자, 이렇게 검지를 펴고
아!
엘리가 간다. 슈! 여기가 바로 그 마법을 배울 수 있는 곳인가? 아직 초보인 엘리, 좀 더 제대로 마법을 배우고 싶어서 선생님을 찾아왔습니다. 선생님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엘리라고 해요.
저는 마술하는 귀여운 생명체 칼리라고 해요.
오, 이분이라면 정말 나에게 마법을 제대로 가르쳐줄 수 있을 것 같아. 그럼 가볼까요? 제가 배워볼 만한 마술이 뭐가 있을까요?
일단 시작하기 앞서서 제가 간단하게 마술 하나 네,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좋아요.
계란이랑 주머니를 이용하는 이 마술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요. 그래서 어 계란 만져볼래요? 그리고 주머니 있고, 주머니도 한번 만져볼래요? 일단 계란 여기 있고 여기에다가 그냥 넣어주시면 돼요.
이렇게 잘 있어요. 만져보면 되고, 잘 있죠?
네.
지금 잘 있는 거 여러분들 잘 보시죠? 근데 지금도 이 계란이 이제 사라질 거예요, 여러분.
네.
어떻게 되냐면 잘 사라질 거예요.
이렇게?
그러니까 딱 신호만 주면 이렇게 하고 사라져요. 그러니까 이렇게 뒤집어 까봐도 이렇게 없는 거 볼 수 있고, 한번 안에 볼래요? 없죠? 확실히 없죠? 어, 손 넣어봐도 돼요.
없어요.
없죠?
진짜 없어.
어, 그리고 뒤집어 까봐도 이렇게 이제 없는 거 볼 수 있어요. 자, 그럼 친구들, 우리 엘리 친구 어디 있을 것 같아요?
네.
계란이?
방금 주머니에 넣으셨잖아요.
아, 저 주머니 몰래 있는 거 봤어요?
네.
아, 이거 주머니에
아니, 근데 이 안에 있죠. 아! 안에 있죠. 아!
어, 주머니 주머니 안에 있다 했잖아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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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?
아, 진짜 너무 무서워.
아, 어, 여기 생각한 거예요? 여기?
네.
아, 여기는 이거 배고파가지고 라면 땅 이런 식으로 <laughs> 좀 이따 과자 먹으려고. 아, 이거 맛있어요.
세상에.
<laughs> 준비를 했고, 아, 그래서 그냥 아무거나 세 장 가져가 줄래요? 하나, 둘, 어, 세 장. 그럼 아무거나 가. 요거는 장수가 중요한 거지 뭐 뭘 골랐냐 이게 중요한 건 아니야.
네.
그러면 엘리 친구가 지금 저한테 몇 장 줬죠?
세 장 줬어.
그쵸? 그러면 이런 식으로 카드가 한 장, 두 장, 세 장, 네 장.
어?
아, 실수로 하나 더 가져는 미안해, 미안해. 제가 다시 할게요. 그러니까 카드가 하나, 둘, 셋, 넷.
어?
뭐지? 아, 야, 잠깐만요. 하나, 둘, 셋. 할 수 있겠다. 제 친구들, 제가 지금 다 세 장 갖다 마술을 보여.
와!
자, 잠깐만요. 얘가 어, 하나를 버리면 카드가 이런 식으로 한 장, 두 장, 세 장, 넷. 아니, 그러니까 카드 버리면 카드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. 카드 버리면 잠깐만. 아, 사 빼기 일이 일?
삼 아! 심지어 A야. 왜? 어째서? 집에 가고 싶어요. 무서워요.
왜?
<laughs>
이번에 알려드릴 거는 이 나무젓가락 이용한 이런 맛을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요. 혹시 우리 친구들 여기 그 벌레 그렸는데 혹시 보여요? 제가 벌레를 몇 마리?
한 마리.
한 마리 이렇게 그렸어요. 보이시죠?
네.
벌레. 근데 이게 한 군데만 그린 게 아니라 앞에도 하나, 뒤에도 하나, 앞, 뒤, 앞, 뒤 이렇게 해준 거예요. 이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주먹 쥐어주시면 돼요.
아, 무서워요.
이 상태에서 가만히 있어봐요. 조금만 있잖아요. 그럼 손 안 닦았죠? 그래서 벌레가 어떻게 되냐면 손 한번 치워봐요.
네. 아!
이런 식으로.
많아졌어.
손 잘 씻고 다녀야 돼요. 그래서 보면 벌레가 다섯 마리니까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런 식으로 총 열 마리로 잔뜩 늘어났어요.
<laughs> 나만, 나만 더러운 사람으로 남고 끝난 상처뿐인 마술이군요. 이런. 이게 하나야?
요거 한번 우리 따라해 보시면 돼요. 되게 쉬워요.
네.
그냥 이렇게 젓가락 있으면은 이렇게 딱 뜯어가지고 준비해 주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나무젓가락 준비를 했으면은 펜 이런 것도 하나 있으시면 돼요. 요 펜은 그냥 이제 그림 그릴 거니까 뭐 아무 펜이나 사용하셔도 괜찮아요. 이렇게 그려주고, 그 다음에 다리 한 이제 세 개.
바퀴벌레를 그려야겠.
다리가 세 개로 돼요?
아, 이게 좀 두꺼운 펜이라.
아,
어, 이게 얇은 펜이었으면 이거 여덟 개 했는데.
네.
아무튼 그래서 여기에는 하나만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고요. 반대쪽에는 총 다섯 마리.
헉!
그래서 여기다
친구들 딱 집중해요. 지금 마법의 비밀이 나오고 있어.
음. 마지막으로 하면은 이렇게 뒤에는 다섯 마리, 여기에는 한 마리 그려진 이런 막대기가 생겨요.
사랑이 많아지는 걸로 할게요. 하트. 헤헤.
요거, 요게 이 마술의 비밀이에요. 어떻게 하냐면, 자, 요 동작이에요.
으흠.
그 아까 이 자세 있죠? 요걸로 요렇게 잡아주시면 돼요. 요렇게. 그 다음에 요 상태에서 그럼 얘가 반바퀴를 돌아요. 그 다시 이걸 반대로 하면 다시 반대쪽 반바퀴. 그러니까 반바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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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바퀴. 이게 이제 이 마술의 핵심 비밀이라고 보시면 돼요. 올리면서 돌려요. 그 다음에 내리고 돌려요. 그러면 앞에 있는 친구들은 당연히 여기밖에 못 보겠죠. 그러니까 이걸 조금만 빠르게 해볼게요. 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. 그리고 손바닥 주세요 라고 해요. 그럼 손바닥 이렇게 주죠. 그리고 여기 줄 때 그냥 이렇게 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요거를 돌리면서, 그러니까 손바닥에 좀 가려서 안 보여요. 돌리면서 딱 주는 거예요. 그리고 주먹을 쥐어달라고 하는 거죠. 그리고 이 상태에서 아, 손 씻었어?
아니.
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리고 후 불면은 아이고 알았어.
아!
여기서 건네주면서 얘를 돌리는 거예요. 근데 안 보이게 손으로 가려주면서. 그래서 후 하면서 탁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죠.
<laughs> 잠깐. 잠깐만. 이. 오! 또 많아졌죠? <laughs> 세상에. 화!
하는데? <laughs>
좀 닦았어요. 어때? 이제 청결한 거 인증했어요, 친구들?
이번에는 조금 더 어렵고 신기한 거를 제가 알려줄까 해요. 그런데 이제 이거는 약간 마술계의 좀 이제 비밀이어가지고 제가 엘리 친구한테만 알려주도록 할게요. 그래서,
친구들, 엘리만 배우고 올게요.
그래서 엘리가 이거를 완벽하게 마스터해가지고 조금 이따가 잘 보여줬으면 좋겠어요.
아, 좋아요.
그래서 일단은 지금부터 이제 알려주도록 할게요.
자, 잘 배우고 올게요. 안녕! 빰, 빠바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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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, 쿵짝짝, 쿵짝짝. 친구들, 안녕! 오늘은 엘리가 마법을 보여줄 거예요. 여기 카드가 이렇게 있어요. <laughs>
카드는 깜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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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강, 빨강, 빨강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 그러면 엘리가 이번에 이 카드들을 섞어볼게요. 이렇게 카드가 있어요. 친구들, 여기 <laughs> 집중할 수 있어요? <laughs> 너무 느린 거 아닐까? 하나씩 섞어볼게요. 이렇게 빨간 카드가 있고 까만 카드가 있잖아요. 한 장, 두 장, 쪼개서 또 까만 거 하나, 빨간 거 하나, 맞지? 까만 거 하나, 빨간 거 하나. 지금 하나씩 섞었어요. 근데 친구들 그거 알아요? 물과 기름은 섞이지 않잖아요. 그것처럼 깜장과 빨강도 섞이지 않아요. 그거를 알려줄게요. 하면 따라라란 짜라란 짜라란. 이게 지금 빨, 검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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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빨이어야 될 거잖아요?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어때요? 예쁘게 분리되었죠? 끝이에요. <laughs> 친구들, 앞으로 엘리한테 조심해요. 엘리는 오늘 한 단계 더 발전한 마법사가 됐어요. 친구들, 안녕!